음.
근데 형이
음.
우리 저기 뭐야 국산 와인을 아 샴페인을 먹잖아. 근데 이게 뭐 우리가 밑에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딸고 뭐 꼭 굳이 해야 되나?
네. 아, 저희는 저희끼리 편하게, 네.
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지.
제가 일할 때만 그러면 돼요, 저는.
어, 그러니까 나는 이게 어디 가서 뭐 와인 먹고 뭐 이럴 때 굳이 이거 잡아서 이렇게 하고, 물론 아니 나는 거기 가서도 이렇게 봤거든.
네. 아, 네네.
근데 그런 게 뭐 나름대로 뭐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 이렇게 봐도 되는 거 아닌가?
힘, 힘, 어, 같이 간 일행끼리면 상관이 없는데, 예, 거기 있는 이제 서버나 소믈리에가 이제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주는 게 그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편해요.
어른한테? 응, 응, 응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근데 우리끼린 괜찮다 이거지?
아, 우리끼리는 상관이 없죠.
아, 아, 뭔 얘기인지 알겠다.
네, 그냥 어디 좀 좋은 데 갔을 때 할 때는 그냥 딱 손만 살짝 올려놓으시고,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되고요.
어. 음, 왜냐면 그분한테 불편하면 안 되니까.
그쵸. 이렇게 기울여져 있으면 정량을 따르기도 힘들고, 이렇게 하고 있으면 또 안 보이기 때문에 얼마나 따라하는지.
아,
네.
아, 뭔 얘기인 줄 알겠다.
네.
뭔 얘기인 줄 알겠어.